안녕하세요. 왕쉬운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영어 수업 말고 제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거의 한 2년 정도 되고 지금 구독자가 6,000명이 조금 넘고 있는데 이 정도 됐을 때의 제 수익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구독자 6,617명, 한 달 동안 48명 증가했고 조회수도 나쁘지 않네요. 이번에 올린 거는 조회수가 굉장히 안 좋네. <laughs> 클릭을 안 하게 제가 만들었나 봐요. 한 10%만 클릭했어도 꽤 나왔을 텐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제 자잘한 얘기 정리하고 바로 수익 창출, 수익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따다다단, 여기 수익이 있네요. 수익 한번 눌러보죠. 따단, 예상 수익 빵원. <laughs> 어떻게 된 거냐? 6,000명인데 빵원이 어떻게 된 거냐? 빵원이네, 빵원. 월별로 해볼까요? 주별로 했을 때도 빵원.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월별. 월별로 했을 때도 빵원. 아, 구독자 6,000명인데도 빵원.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연도별로 볼까요? 아, 이게 기간을 너무 짧게 잡았네. 전체로 보죠. 전체. 전체로 봤을 때는 얼마야? 전체로 봤을 때는 179달러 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제가 1년 동안 사정이 있어서 유튜브를 쉬었어요. 그동안 이제 수익 정지가 돼서 지금은 수익 기준을 다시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올리는 건 수입이 빵이에요. 그래도 그것과 상관없이 계속 잘 올릴 생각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2023년도 이때 돈을 꽤 많이 벌었었는데 이때 어떤 콘텐츠가 괜찮았는지 볼까요? 뉴진스 ETA 신곡, 이 뜻에 대한 쇼츠가 22달러, 한 3만원 꼴을 벌게 됐죠. 조회수가 하나당 조회수가 20만이 가까운데 한 3만원을 벌었다 그러면 쇼츠는 정말 클릭 한 번에 0.1원 요 정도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지하철 안내방송 모음, 이게 한 10,000원 정도 벌었네요. 클릭은 4,000번 했으니까 클릭 하나당 2.5원 요 정도 되는 거죠. 나쁘지 않네요. 조금 더 많이 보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 그래서 사실 보면 조회수가 뭐 5만이다, 뭐 총조회수가 80만이다, 뭐 이렇다 그래도 전체 수익이라는 게 한 22, 3만 원? 23, 4만 원? 요 정도 될 것 같으니까 되게 적은 거예요. 그래서 뭐랄까, 동영상만을 조회수로만 해서 돈을 번다 이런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돈을 많이 벌면 좋긴 하겠는데 이런 영상 제작하면서 저도 영어 공부도 하고 그런 면이 있거든요. 저한테 도움이 되는 면이 있어서 앞으로 꾸준히 제작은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재밌게 봐주시면 언젠가 조회수로도 돈을 많이 벌 날이 있겠죠? 다른 거 더 볼까? 영 시원치 않네요. <laughs> 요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죠. 여러분, 다음 시간에 영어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